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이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은 숫자가 많음에 있는 게 아니다. 그 얘기는 아주 중요한 요나단의 신앙 고백이에요. 그러니까 지금 요나단이 펼치려고 하는 건 거룩한 전쟁을 얘기하는 거예요. 이 전쟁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도록 내가 내 믿음을 여호와께 드리고 내가 이 전쟁을 거룩한 전쟁으로 삼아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우리 얼마든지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이고요. 요나단이 붙잡은 건 뭐냐 하면 우리가 그 계곡을 타고 올라가서 이제 굴을 파고 거기 숨어 있자. 음, 거기서 우리가 저 적들에게 보였을 때 그 적들이 그들이 우리에게로 내려오겠노라. 그러면 우리는 가만히 있자. 근데 만약에 우리를 향하여 이리로 올라오라 그러면 우리는 이 싸움이 거룩한 전쟁이 된 걸로 인정하고 우리가 올라가자. 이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표징이다 라고 그렇게 정해놓고 계곡을 넘어 어느 적당한 곳에 가서 잠시 몸을 이렇게 숨기고 있다가 이제 아예 이제 보이는 뭐 소리를 질렀거나 뭐 어떻게 했겠죠. 그랬더니 아니나 다를까 그 블레셋 사람들이 요나단을 향하여 이리로 올라오라 그러는 거예요. 이리로 올라오라. 여러분, 왜 요나단이 표징을 정할 때 이런 표징을 정했을까요? 가만히 내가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. 이리로 올라오라 그러는 그 블레셋 사람들의 마음, 또 너 거기 가만히 있어, 내가 내려갈게 하는 그 블레셋 사람들의 마음, 뭐가 다를까요? 뭐가 다를까요? 주석가는 이렇게 얘기했어요. 이리로 올라오라 그러는 블레셋 사람들 마음에는 이 요나단과 그 어, 따라, 따라온 그 사람을 아주 가소롭게 여겼다는 것. 아주 가소롭게 여기는 그런 마음이었기 때문에 니네들 한번 올라올 수 있으면 올라와 봐라 이거예요. 올라올 수 있으면 올라와 봐라. 올라오면 여기서 내가 너에게 보여줄 게 있다. 그 얘기는 이 블레셋 사람들의 그 마음이 아주 가소롭게 여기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모든 것을 교만스럽게 자기가 의지하고 있다는 거다. 이런 표현이에요. 저도 거기에 동의해요.
만약에 괘씸하게 여겼으면 어디 쥐새끼같이 거기 숨어 있느냐 그러고 어? 군사를 보내가지고 당장에 뭐 어떻게 했을 거 아니에요. 뭐 활을 쏘든지 뭐 어떻게 해가지고 그냥 순식간에 그냥 없애버리면 되는데, 첩자라고 생각하면 숨어 있다가 나온 거 보니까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거 보면 니네들이 아무리 거기 숨어 있고 뭐 매복을 하고 무슨 작전을 짜고 왔는지 모르지만 올라올 수 있으면 한번 올라와 봐라 이거거든요. 이게 교만이죠. 그리고 그렇게 그 어, 험준한 그런 산악을 타고 올라오는 시간이 오래 걸릴 거라고 생각해서 방비도 안 했어요. 그런데 요나단이 순식간에 올라가서 거기 있는 사람들을 처단을 했어요. 그 처단을 해버린 숫자가 한 이십 명가량 된다 그랬어요. 이 사건 때문에 이 블레셋 사람들이 막 우왕좌왕하는 그런 게 이제 시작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이 정, 전쟁이 갑자기 그냥 막 뒤집어지기 시작해요. 저는 여기서 아주 중요한 원리 몇 가지 정했습니다. 하나는 내가 싸우는 이 싸움이 나 혼자만의 싸움이라면 이런 무모한 짓을 벌여서는 안 된다. 이 싸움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해볼만 하다는 것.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나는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이게 믿음이에요. 이게 요나단이 가졌던 믿음이에요. 이 전쟁이 거룩한 전쟁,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? 이 전쟁에서 하나님이 싸우신다면, 하나님이 나의 대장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군대 대장이 되어서 이 전쟁에서 하나님이 싸워주신다면, 이게 성전 아니에요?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의식에 숨어있는 게 그거잖아요. 그래서 법궤도 그 전쟁터에 가지고 가려고 했고, 그리고 제사장을 대동해가지고 거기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려고 하고, 이런 모든 것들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속에는 이 전쟁은 하나님이 하신다 하는 그런 의식이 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용기를 낼 수 있었던 거잖아요. 그러면 성전이 성전되게 하기 위해서 요나단에게 필요했던 것은 용기예요. 말도 안 되는 그런 작전을 가지고 지금 뛰어들잖아요.
그런데 그 용기를 보이는 요나단에게 적극 지지하면서 순종하는 그 부하, 그 부하의 말 속에 해답이 있어요. 그 해답이 뭐예요? 마음을 같이하여 따르겠습니다. 마음을 같이하여 내가 따르겠습니다. 그 얘기는 죽기를 각오하고 내가 무조건 순종하며 가겠다는 거예요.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성전에 임하는 자들의 그 자세 가운데 두 가지를 요구하셔요. 첫째는 용기를 내라는 거예요. 용기. 나를 믿을 수 있느냐? 내가 너와 함께하면 전쟁에서 승리할 줄로 믿느냐? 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질문에 용기를 내는 거예요. 요나단이 용기를 낼 수 있었던 근거가 뭐예요? 자기의 어떤 능력 때문입니까? 자기가 가지고 있는 뭐 어떤 그 외적인 그런 조건이에요? 아니잖아요. 이 전쟁은 하나님이 임하시는 전쟁이다 라고 하는 그런 성전을 선언하면서 이 전쟁의 승패는 수의 많고 적음에 있는 게 아니다. 이 싸움은 하나님의 싸움이다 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는 거예요. 이게 믿음이라는 거예요. 이게 용기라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용기를 실현하기 위해서 이게 정말 하나님의 전쟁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확신이 필요한데, 확신이 필요한데 그때 이런 표징을 구하자. 그래서 우리가 여기 있다 하는 걸 보여줬더니 아닌 게 아니라 정말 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리로 올라오라 그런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요나단이 뭐라 그래요? 이 전쟁을 우리에게 붙이셨다. 우리에게 붙이셨다라고 그렇게 확신을 하고, 거기 보면 기어 올라갔다 그런 표현이 나와요. 기어 올라갔다. 여러분, 그 절벽을 기어 올라갔다는 거예요. 그런데 블레셋 사람들은 감히 생각지도 못하는 그런 짧은 시간 안에 요나단이 기어 올라와서 지금 이 사단을 일으킨 거예요. 여러분, 이게 요나단이 정말 그 절벽을 잘 타는 사람일까요? 기어 올라갔는데 이 표현하고 이 절벽이라고 하는 그 대조해 보니까 이건 말도 안 되는 상황이에요. 그런데 하나님이 그 블레셋 사람들을 무너뜨렸잖아요. 어떻게? 그네들의 교만함을 하나님이 이용하신 거예요. 요나단도 그들의 그 교만함을 불러일으켜서 싸움에 대비하지 못하게 만들었어요. 그게 표징이다 이거예요. 여러분, 누가 그런 싸움 하려고 그러겠어요? 그냥 위에서 그냥 돌멩이만 굴려도 깔려 죽지 않겠어요? 화살 한번 그냥 모여가지고 그냥 쏴버리거나 아니면 창 던져버리면 위에서 밑으로 던지니까 힘도 필요치 않아요. 그냥 한순간에 그냥 그러고 말 건데 두 사람 있는 거 보고 있는데. 근데 뭐라 그래요? 이리 올라와라. 또 용기 있으면 한번 일로 와봐라. 교만한 거죠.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에요. 하나님이 그런 것들을 다 이용하셔서 그냥 한순간에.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게 있어요. 제일 마지막 십오 절 말씀 보세요. 들에 있는 진영과 모든 백성들이 공포에 떨었고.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. 생각지 않은 시간에 올라와가지고 이십 명을 순식간에 싹 베버렸으니까 사람들이 이게 뭔가 그러면서 공포에 떨었다 그랬어요. 근데 부대와 노략군들도 떨었으며 이 본 부대와 그 다음에 이 게릴라 전법을 펼쳤던 그 특공대들도 떨었다는 거예요. 그런데 더 기가 막히는 것은 땅도 진동하였으니, 땅도 진동하였으니 이는 큰 떨림이라. 땅이 진동했다는 건 뭐예요? 지진이 일어났던가, 지진이 일어났다는 거예요. 여러분, 하나님이 이 전쟁을 요나단에게 승리하게 만들어, 만들어 주기 위해서 땅을 흔들어 진동시켜서 그 모든 블레셋 백성들이 두렵게 만들었어요. 큰 떨림이었다. 본 부대와 게릴라 전법을 펼쳤던 그 특공대들도 다 떨었다 그랬으니까 이건 전쟁에 상당히 익숙하고 전쟁에 능한 사람들까지도 떨었다는 거예요. 그럴 정도로 이 사건은 아주 크게 부각되는 사건이에요. 저 밑바닥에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와서 순식간에 스무 명을 베었다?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. 그리고 지진까지 일어나서 우리를 이렇게 흔들어대고 있다? 겁 안 나겠어요?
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는 익히 알고 있는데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건너고 홍해를 마른 땅으로 건너고 광야 생활 가운데 그들이 농사에서 지어 먹지도 않았는데 버젓이 살아있고, 이게 말도 안 되는 그런 소문, 그리고 전쟁에서 막강한 그런 사람들을 광야 생활하는 동안 다 쳐부시고 이런 소문들 여리고를 포함해서 그 가나안 사람들이 다 알고 있었는데 그 가나안 땅에 침략해서 거기 정착해서 살고 있는 블레셋 사람들이라고 몰랐을까요? 그런 걸 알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침공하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그런 부대를 갖추어서 온 거잖아요. 이건 완전히 이스라엘을 짓밟아 놓겠다, 완전히 초토화시키겠다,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렇게 몰려들었던 거예요. 근데 단 한 사람, 두 사람에 의해서 이런 사단이 일어나고 땅도 진동하면서 아, 이게 신들의 전쟁이 됐다라고 하는 그런 의식을 가지니까 두려운 거예요. 두려운 거예요. 여러분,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만큼 모든 기대와 소망이 다 곤두박질 쳐진 그런 상황일 때, 그때 우리가 이 상황을 역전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붙잡아야 되는 것은 거룩한 전쟁이에요. 거룩한 전쟁입니다. 믿음의 싸움에서 내가 승리하면 그 다음은 일사천리로 내가 역전시키면서 새로운 그런 승리를 우리가 얻을 수 있어요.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전쟁은 바로 이 믿음의 싸움이에요. 거룩한 전쟁이란 말이에요. 거룩한 전쟁에서 내가 승리할 수 있으려면 요나단과 같은 그런 믿음과 용기와 그리고 표징이 내 손에 잡혀야 되는 거예요. 우리 한순간에 확 뒤집어지고 뭐 회사도 도산되고 막 모든 게 다 불타버리고 이제는 남은 게 아무것도 없을 때 그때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게 뭐냐고요. 아, 이 사단 난 거 이거 어떤 사람이 내가 어, 찾아갔을 때 보상해주고 후원해주면 다시 일어설 수 있어, 이런 생각 가지고는 거룩한 전쟁 만들 수 없어요.
하나님을 철저하게 신뢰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내 속에서 다시 확고하게 서야 돼요. 그러면 내가 용기 낼 수 있고, 그리고 그 싸움이 정말 하나님께 속했구나 라고 하는 확신을 갖기 위해서 우리도 표징을 구하는, 표징을 구하는 그런 믿음을 우리가 쓸 줄 알아야 돼요. 기드온이 표징을 구했잖아요. 은총의 표징을 내게 주소서. 시편 기자가 그렇게 고백하는 것은 그들의 삶 속에서, 그들의 전쟁 역사 속에서 뻔질나게 일어나는 그런 실패와 그리고 회복과 승리하는 데 있어 정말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 이거예요. 이 싸움이 여호와께 속했느냐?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계시는구나. 표징을 통해서 내가 확신하고 그리고 뛰어들면 기어 올라가지만 순식간에 그 자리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. 저 밑바닥에 있었던 그런 사람이 은총의 표징을 따라 그 성전에 임할 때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계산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. 하나님의 계산을 따라 순식간에 이루어지는 거예요. 하나님의 계산은 인간과 다르잖아요. 천년이 하루 같다 그랬잖아요. 하나님의 계산으로 이런 모든 일들이 일어나도록 하나님이 이 전쟁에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용기를 사용하시고 우리의 믿음대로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단 말이에요. 그 은총의 표징을 구할 수 있는 그런 기도하는 사람이 되고, 하나님이 이 싸움에서 나와 함께 해달라고 하는 이런 성전 의식을 가질 수 있는, 내가 아무리 다 곤두박질 치고 내 눈앞에 펼쳐지는 것이 다 싹 망했다고 할지라도 내 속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, 하나님이 나와 마음을 같이 해주신다면 나는 얼마든지 이길 수 있다고 하는 이 믿음이 거룩한 전쟁을 일으키는 그런 발화점이 된다는 겁니다. 그리고 절대 우리가 이런 상황들 펼쳐질 때에 블레셋 사람들처럼 교만하면 안 돼. 교만은 금물입니다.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땅도 진동하게 만들면서 하나님이 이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들을 인도해 주십니다. 이 싸움은 성전이다. 거룩한 전쟁이다. 여기서부터 새롭게 시작된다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할 줄 알고 그걸 쓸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, 기도의 사람, 용기 낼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